그러니까 괜찮아요.
시끄러! <laughs>
<laughs> 오빠 돌격할 때가 더
이거 2턴이면 중간의 턴이던가?
아, 못 가야 되는구나.
몇 턴?
5턴이죠.
1턴이 5턴이잖아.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5턴이 5 가는 거고.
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맞아요.
그럼 난 덕희 형 뒤에서 백업해야겠다.
난 타네요. 따라가서.
개구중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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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오, 하나, 오, 하나, 오, 하나, 하나야. 안 와도 됨.
어, 안 간다.
개구중 넘어갔어요.
기절이요, 기절.
중 패스, 기계 패스.
죽었다. 옥하나. 이건 잡겠지. 형, 폭!
될까?
와, 엄청 맞췄는데?
반.
와, 이런 잘 주워.
어, 미안해요.
정훈 반.
<laughs> 빨리 안 오냐고. <laughs>
오빠, 진짜 최대한 빨리 왔어.
중 패스.
진짜, 진짜, 진짜 최대한 빨리 왔어.
아, 야, 자, 중.
미안해요. 아, 진짜.
중옥. 정훈이 반.
아, 빙, 저, 빙, 저 빙.
중옥으로 패스했어.
아, 근데 감자 나이스한 타이밍에 왔다.
야, 뻔하네, 재현이가.
나 그래도 빨리 왔지?
울통 조심해라.
아니,
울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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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삥. 폭, 폭, 폭.
아니, 잘 주워 먹으러 왔다고.
울통.
어, 어.
아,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저기 오개 하나 있어, 오개 하나 있어.
그래도 나름 빨리 간 건데.
내 반, 야, 정훈, 내 반이야, 정훈.
아이고.
가봐줘.
오개 하나, 옥, 울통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와.
울통.
깨꼬리, 깨꼬리.
맞다.
이게요? 타노요?
깡이가 루루, 깡이가 루루야, 이러길래.
가자고요?
<laughs>
아, 아니, 안 돼요.
그렇게 얘기해야지.
아, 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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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.
새우깡, 루루 그렇게 잘 못 사요. 이렇게 얘기해줘야지.
<laughs>
제거, 그거 못 땄다.
반, 친구 개피. 상체 반.
방임 조심해요.
방임?
오.
들어왔다, 들어왔다.
방 들어왔어.
아니, 들어왔어요.
방 들어왔다.
방 들어가, 방 다 들어가.
옥 하나, 옥방 하나.
들어갈게요.
아, 빙.
아,
자, 알았어, 알았어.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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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
알이 없다고.
방, 방, 방.
중옥은. 방 밀렸네.
마프 들어야겠다.
나 방 가야겠다.
옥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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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설.
목소리라고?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축구반. 개피. 아이, 뭐야. 아이씨.
아, 옆에도 소리 들리고, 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야, 방.
아, 저렇게 내가 따로 간다. 씨, 안 되겠다.
오, 지원 가요?
아니야, 아니야.
이거 옷 때리는 거야?
그래요, 형.
뭐야? 어떻게 되는 거야?
파이팅해요.
네.
이거.
<laughs> 아, 빙. 하네요.
아, 빙.
아, 이게 기.
어디야?
아, 개구, 기계, 개구 스나!
개새.
아하. 감사, 감사.
방이,
오.
아하.
옥은.
중하나, 중하나, 중하나.
아프다.
옥은.
옥은 조용합니다.
뭐.
잡았습니다.
중둘, 중둘. 중셋, 중둘, 중둘.
알 두 발인데, 씨.
중호, 중호.
악발. 알았어.
중옥, 중옥.
갔어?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<clears throat> 문이 잘 됐다. <clears throat>
뭐니고.
이게 나간 거야, 방금?
응?
그래, 나갔다 싶어서. 이건 안 나갈래.
놀래 나랑 갔다가 <laughs> 낚시하다 죽었잖아.
나 꿀 먹어서 해.
아헤이.
꿀 먹었어, 나.
중돌, 중돌.
와, 옥 둘!
중돌이야.
하나 컷. 와, 옥방 하나.
어, 중옥?
야, 중돌 올라온다.
중들, 중들. 중 하나, 중 하나.
중 하나 더.
중하나, 중하나.
중, 올라와요.
중, 중, 중호,
중옥.
어.
중호, 중호, 중호,
옥설모니.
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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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디 하나.
중호, 중호,
옥설모니래.
건디 하나.
중호 스나,
건디.
아,
아, 19, 씨.
중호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까비, 까비.
야, 나도 같이 안 싸워주냐?
아,
아씨, 우리 편. 씨, 혼자 갔네.
어이씨, 잡으니까 또 둘이 오네.
야, 나 개피됐다, 씨. 야, 아.
<laughs>
어, 어, 어.
알았다.
야.
방이, 방이. 컷. 기계, 개구, 개구. 꺼내요.
아.
어디야?
아.
기, 기, 기. 방이. 하나 더. 기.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음.
왜 이렇게 싸게. 안 내려오네, 얘네는, 중은?
안 내려와요. 중.
아이씨, 우리 계속 싸우는데, 중.
아, 나 이거.
와,
업.
아, 뒤치기!
이게 많다.
야, 뭐야.
아.
아, 중.
와이씨, 삐 잡을 뻔했다.
대구에서 중 온 것 같은데, 방금.
뒤지기, 뒤지기, 뒤지기. 기계 둘.
아, 아, 잠만, 잠만.
세이브하면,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니다?
컷.
와, 왔나 보네.
와, 존나 많이 나오네.
아. 와, 왜 아무도 안 잡아줘. <laughs>
아, 씨.
고고고!
빨리 가야 돼.
어,
없어요.
들어가.
뭐야? 뭐야?
어, 어.
어.
아, 뭐야? 오컨디.
복설, 빨리.
뭐니.
야, 방설.
오컨디.
관계장 누구?
컷, 컷, 컷.
아, 아, 나 문 풀었네, 씨.
설했는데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여기 있을게.
중적. 내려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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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다.
나 삑 맞았다.
9시, 9시, 9시.
나 삑 맞았다고.
내려왔다. 9시.
알았어.
아군이
나이샤.
나이스.
승리하였습니다.
어디 갔노?
뭐가 어딨냐고?
어디 갔노? 그러니까.
중.
턴에 맞게.
선택을 가야지, 그냥.
컷.
아, 비.
와,
하나 들어왔어요. 기계 들어왔어요.
폭 잘 들어오네.
아, 이런, 이런. 기계 둘, 기계 둘.
알았어.
개고, 개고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와, 아파, 아파.
이게,
넘어가, 거기.
나 아팡.
기계, 기계.
아, 그거 내려왔는데.
반, 반, 반.
예.
컷. 뒤 조심해.
개구 하나 더. 개구, 개구.
컷.
둘, 하나 더. 둘, 둘, 개구 둘.
하나 더.
개구, 셋.
하나 개피. 나도 개피.
중셋, 중셋. 버스. 하나 중우, 개구, 개구.
공은.
버스. 양각. 알았어.
나이샤.
둘, 셋, 중셋, 중셋.
나름이 개피.
누구?
나름이. 나이스.
앞에.
나이샤.
나이스.
나는 나풀. 나풀인가 생각한가.
나무,
아,
새끼 어딨다?
아, 오빠 죽은 거 같아. 재밌다.
알 갈아야 되는데, 씨. 옥문이, 중문이 된다고? 중 없어?
예. 예. 아,
어?
어?
있어? 좀?
중 없어요, 중 없어요.
안 보여, 나한테.
응.
나이스.
새끼 이렇게 올 것 같더라, 이 새끼, 이거.
나이스.
지금 방 이랬을 거야, 내가 지금 계단 딱 내려갔을 때, 애들이. 근데 바로 딱 뺏겼지.
폭.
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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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고!
뭐야?
아, 못 살아. 어디 떴어요?
잘했어.
일부러 저러는 거야, 일부러.
방입 스나! 스나!
끝났어요.
아, 알, 알, 알.
했다.
주먹 둘.
알.
주먹 둘.
나름 밑에 빈 것 같은데?
9시 스나.
방이 소리.
아, 피.
어머야.
응?
안 오네?
아.
공비인 거지?
아, 뒤에 있었네, 저 위에.
<laughs> 닭코면 저기 올라가.
깜짝이야, 벌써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목소리야. 아.
야, 왔다! 옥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자.
뭐, 씨. 명승부다, 명승부, 씨.
<laughs>
씨. 어, 삥.
폭, 폭, 폭. 누나 폭.
맞다.
아, 삥 맞았어?
좀 내려왔어요, 이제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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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써줄게, 써줄게.
바뀐, 아.
와, 이게 어떻게 맞추냐. 돌아버리겠네.
두루 박스.
아, 씨.
두루 박스죠.
박스?
네.
중, 기계돌, 기계돌.
전진 박스?
네네네.
난 봤어요.
폰이요. 그러니까.
그럼 내가 와.
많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저 박스 머리 숙이고 있냐, 씨.
<laughs> 저거, 저 코미디.
죽을 거라니까 머리를 안 들고 있어, 애들이. <laughs> 박스 들고 있으면, 아, 씨. 아, 못 잡았다. 씨. 온다.
응.
볼까요?
왔다.
아, 안 죽었어?
조심, 조심. 야, 빼, 빼. 안 되면 빼.
나이스, 모두요.
뭐 한다, 저거.
가자! 우리랑 꺼고, 폭.
한시.
우리랑 가자!
폭, 폭, 폭.
개구 소리 나는데?
아.
빨리 나와, 빨리 나와. 빠졌다, 방.
컷.
중적, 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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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 왼쪽, 왼쪽, 왼쪽. 방 들어갔나 보다.
북설할게요.
어.
방, 파티션.
옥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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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설.
11시, 11시.
옥설해.
적배. 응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적배.
나옴, 적배.
적배통. 컷.
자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각술 던질라 그랬는데, 씨. <laughs> 잡아버렸네.
아이고.
수고하셨습니다.